안녕하세요. 성희현tv 시청자 여러분. <laughs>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이 설날 다음 날이죠. 그죠? 예. 그동안 하이빌 농장 소식을 너무 많이 안 전해서 오늘은 제가 우리 하이빌 농장 소식을 좀 전하겠습니다. 예, 지금 그 설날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? <laughs> 그 다섯 명 이상 모이지 말라고 해서 좀 많은 그 친척분들이 어, 모이기는 힘들었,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 예, 힘들었습니다. 예, 저희 농장에는 지금 어, 대표적인 야채 상추, 그리고 쑥갓, 쑥갓, 예, 아, 그 다음에 또 이거 그 전구지, 예, 부추가 자라고 있고, 어, 그 다음에 예, 미나리, 미나리가 자라고 있습니다. 그 옆에는 또 이래 배추, 배추하고 이런 것들이 예, 자라고 있고, 예. <laughs> 예, 많이 이쁘고 귀엽죠. 예, 근데 올 겨울에 제가 잘 돌보지 못해 가지고 많이 그 식물들이 많이 얼어서 죽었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 가지고 <laughs> 얼어서 죽었습니다. 그래, 아기처럼 잘 돌봐줘야 되는데 그렇게 제가 바빠가지고 <laughs> 맨날 뛰어다니다 보니까 음, 잘, 잘 키우지 못했습니다. 이렇게 예, 여러 가지 야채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에, 얘는 쪽파입니다. 쪽파. 예, 쪽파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어, 전에는 그, 이렇게 지금쯤이면 그 겨울초가 자라가지고요. 예, 지금 상, 이거 이제 겨울초하고 막 그러는데 겨울초가 자라가지고 막 꽃도 피우는, 피울 수 있는, 있을 만큼 많이 자랐는데 요번에는 많이 자라지 못했습니다. <laughs> 그 지금 이렇게 자란 것이 지금 현재 최선입니다. <laughs> 예, 그래도 예쁘죠? 애들이 예쁘게 잘, 잘 자라고 있는 게 <laughs> 참 좋습니다.
저는 저기 시골에서 자랐습니다. 저희 아버지가 농사를 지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시골에서 에, 농사를 지으셨기 때문에 어, 정서가 아주 풍부하게 이렇게 자랐습니다. 시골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좀 정서가 풍부합니다. 왜냐하면 자고 일어나면은 들판에 있는 식물, 식물들이 쭉쭉 자라가지고 있습니다. 무럭무럭. 그 자연의 그 섭리를 보면서 이렇게 어제보다 한 자고 일어나면 한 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씩 이렇게 자라있는 그 식물들의 모습을 보게 되거든요. 그 정말 마음이 너무 푸근하고 <laughs> 착해집니다. 지금 보이는 거울입니다. 거울인데 제가 이제 무용 연습도 이제 요 거울 보면서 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예, 지금 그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연습을 하다가 갑자기 아, 이 하이빌 농장 소식을 좀 시청자 여러분께 좀 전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그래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커뮤니티 위반으로 어, 제 계정이 삭제가 됐습니다. 그게 이제 그 나중에 어, 메일을 보니까 어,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된다라는 그 제가 동영상을 올려서 어, 그러니까 구글 자체가 어, 그 좌파 성향이 있기 때문에 어, 구글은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그거를. 그래서 제 계정이 삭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 뭐 <laughs> 다시 좀 한 번 더 어, 성희현TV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뭐 이걸 해가지고 뭐 수입을 십 원이라도 있고 이런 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음, 진실한 목소리, 정의의 목소리, 우리 우파의 목소리를 전하고 싶어서 그래서 제가 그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, 정말 그 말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렇게 설득을 시키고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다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. 어, 지금 현재 그 우리 대국본에서 그 이천만 앱 깔기 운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지금 좀 많이 협조해, 협조해서 다 같이 우리가 적어도 천만 원 가야 됩니다. 천만 원 가야만이 우리가 국민 주권 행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국민 저항권 행사도 더더욱 당당하게 더 많이 할 수가 있고요. 어, 지금 현재 그 차별금지법이 지금 계류 중에 있는데, 어, 그게 이제 뭐 평화법이라는 식으로 항상 그 공산주의자들은 옷을 갈아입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 뭐 무슬람, 그다음 그, 그 뭡니까? 무슬람도 그렇고, 어, 동성애 이런 것들도 다 똑같은 공산주의지 않습니까? 공산주의자의 그 인식이 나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자기들이 옷을 갈아입고, 어, 옷을 갈아입어 가지고, 그러니까 차별금지법도 이게 인식이 나빠지니까 어, 옷을 갈아입어 가지고 뭐 평화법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계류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도 저희가 국민이 천만 명 모이면은, 천만이 모이면은 우리가 주권 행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국민이 솔직히 우리 오천만 국민에서 천만이면은 오분의 일이지 않습니까? 국민 오분의 일의 일이 어, 안 된다 하면은 그거는 할 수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우리가 이게 국민노조입니다. 국민노조. 우리 한 명이 가서 청와대 가서 뭐, 어, 몇 명이 가서 얘기를 하면은 시정이 되겠습니까? 아무리 청원을 하고 우리가 얼마나 청원을 많이 했습니까? 뭐 이 청원 저 청원 정말 청원 너무 많이 했지 않습니까? 청원을 그렇게 많이 해도 예, 시정이 안 됩니다. 시정이 안 되는데 우리 국민노조가 천만 이천만이 모여서 이건 안 된다. 기독교에 불리한 법, 국민한테 불리한 법, 이거는 안 된다. 이렇게 했을 때 어, 어, 우리의 목소리가 어, 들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왜? 헌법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천만 이상이 모여서 어, 건의를 할 때는 어, 그거는 국회의원이나 또 마찬가지입니다. 그 말이 방영이 되는 거예요. 국회에서 얘기를 하게 되면은. 그래서 우리 저 전광훈 목사님 열심히 어, 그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열심히 지금 앱 씹기 지금 뭐 어, 우리 부산에서도 뭐 여기저기에서 뭐 그 다 그 자판 펴놔 놓고 어, 국민들이 본인이 직접 하기 잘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와드리고 하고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어, 많이 어, 협조해 주시고 어, 이번 명절에 만나신 분들 전부 다, 다, 다 앱을 깔아 주셨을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어, 앱 깔기 운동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다 같이 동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 광고는 여기까지 하고요. 아, 제가 요번 겨울에 <laughs> 에, 제가 그 우리 화초들을 관리를 좀 잘 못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예, 얼어 죽었어요. 많이 얼어 죽었습니다. 많이 얼어 죽어가지고 <laughs> 지금 이제 예, 나고 있습니다. 이게 요렇게 싹이 났는데 예, 날씨가 영하로 내려가면 또 애들이 얼어 죽어 버리더라고요. 그리고 그 위에다가 비닐을 씌워야 되는데 제가 바빠서 뛰어다니다 보니까 <laughs> 비닐을 못 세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렇게 이제 지금 날씨가 조금 따뜻하니까 요렇게 싹이 나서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들이 이제 어, 잘 자라기를 기도하고 <laughs> 그 다음에 다음에 제가 또 이 아들이 자라가지고 장성한 모습들을 또 아름다운 또 유채꽃을 피운 모습들을 다음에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여기 이렇게 나가지고 예, 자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신기하고 귀엽죠?
유채, 유채의 모습입니다. 유채. 어, 십일월 달에 이걸 관리를 잘하면 예, 비닐도 덮고 그렇게 했으면 지금 좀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이래가지고 나물도 해 먹을 수 있는데 <laughs> 제가 그렇게 못 해가지고 지금 이제 따뜻하니까 아, 이제 소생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렇습니다. 어, 우리 삼일절 대회 어, 그때 반드시 우리 성공해야 됩니다. 이번에, 이번에 반드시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찾고 어, 그, 어, 자유시장경제, 그 다음에 그 자유민주주의, 한미동맹, 어, 기독교 입국론 이 부분을 어, 확고하게 하는 제이의 건국과 그 다음에 어, 그 복음통일, 세계기독청 채우는 일까지 우리가 힘차게 함께 달려갔으면 합니다. 어, 성희현TV 시청자 여러분 좀 많이 어, 사랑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고 어, 앱 깔기 많이 해주시고요. 우리 다 같이 많이 많이 기도하고 해서 어, 반드시 우리가 이 정권을 교체할 수 있도록 어, 삼일절 때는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분명히 저들이 또 이 코로나 방역이기 때문에 에, 지금 인도하고 우리나라 한국은 지금 우리나라 국민의 육십 퍼센트가 항체가 생겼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감기보다 약하기 때문에 에, 무증상으로 걸렸다가 또 아, 항, 자연, 자동으로 다 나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백신이 나온다 해도 맞을 필요도 없고요. 반드시 항체 검사를 하고 난 다음에 맞아야 됩니다. 지금 현재 그 계시록 십삼 장의 십삼 장이 지금, 어, 그 역사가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함부로 그 백신을 맞으면 기독교인들은 절대로 안 됩니다. 어, 잘 그, 잘 알아보고 맞으셔야 되고요. 뭐 화, 화이자, 모더나 이런 것들은 어, 안전성이 높은데 그 나머지 것은 절대로 맞으면 안 됩니다. 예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간절히 당부를 좀 드리고 싶고요. 어, 그리고 <laughs> 어, 삼일절 때 분명히 어, 이 코로나 문제는 이거는 그 내년 대선까지 끌고 갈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삼일절 때도 아마 광화문에 못 모이게 하, 할 것 같은데 만약에 모이게 되면 우리가 진짜 전부 다 이번에는 정말 끝장을 내야 됩니다. 청와문에, 청와대에 막 불을 지을러 버리든지 하여튼 그렇게 해서라도 끝을 내야 되고, 어, 그 다음에 그 만약에 못 모이게 하면은 지금 현재 우리 부산은 이 단계라서 백 명까지, 구십구 명까지 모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각 구에 전부 다, 어, 집회 신고를 내서 백 명씩 모여가지고, 어, 뭐 집 앞에서 내 혼자 태극기 흔들면 사람들이 아무도 안 알아줍니다. 그래도 적어도 백 명이라도 모여야 되고, 길거리 지나가시는 분들이 아, 보고, 아, 어, 삼일절 운동하네 하는 그 정도 느낌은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? 그래서 어, 단체장님들과 모든 우리 애국 동지님들한테 부탁하기는 뭐 제 같은 경우에는 동래구에 신고를 하겠지만 어, 또 다른 분들은 또 각자 자기 구에 신고를 하셔가지고 거기 티비로 연결을 해서 우리 대국본으로 연결해가지고 거기서 다 같이 어, 대국본 행사에 참여를 하고 국민들한테 알리고 태극기를 들고 흔들고 그렇게 해서 어, 전 국민이 살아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면 됩니다. 지금 옛날 대권민들까지도 많이 많이 돌아왔습니다. 지금 현재 정말 너무너무 많이 돌아왔습니다. 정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삼일절 대회에 어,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, 우리 모두 다 단합하고 합하고 힘을 합하여서 어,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네, 행복한 하루, 행복한 연휴 되세요. 감사합니다.